요즘 시대가 illusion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가상과 실제가 중첩된 시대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 3D printing 캡슐을 가져왔는데요. 자, 일단 여기 앞에 객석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이 테이블에 잘 장착을 해주고요. 스르르 연결을 해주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첫 회다 보니까요, 간단하게 제가 여기 샴페인 몇 개를 가져왔습니다. 네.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이천을 대표하시는 <laughs> 우리 시장님께서 <laughs> 직접 여기 엄지를 이렇게 해주시고요. 엄지 좋습니다. MG 좋습니다. 자, 일단 요거를 섞어드리겠습니다. 자, 다양하게 <laughs> 섞이고 있습니다. 그렇죠? 네, 섞이고 있죠? 자, 이제 원하실 때 콕! 네, 터치하시면 됩니다. 오, 요거. 오, 좋습니다. 요거 괜찮으시죠? 네, 좋습니다. 오, 바로 좋아요 하시네요. <laughs> 네. 아, 좀 빨리 늦게 하셨으면 요거, 아니면 빨리 하셨으면 요거였을 텐데 블랙 특히 다 제가 좋아합니다. 네, 잠깐 앉아주시고요. 네. 사실 이 이미지, 이 장막 뒤에는요, 카메라가 있습니다. 이제는 가상이 언제든지 현실이 될 수 있는 시대잖아요. 제가 바로 이 고르신 샴페인 이미지를 전달을 하겠습니다. 전송을 하면 이렇게 선택하신 샴페인이 나오는 거죠. 이게 바로 가상과 현실이 중첩된 일종의 illusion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왕 샴페인 남았는데 시장님 이쪽으로 오시죠. <laughs> 한번 자, <laughs> 제가 도와드릴게요. 가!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